어, 일단 한화생명과의 경기라서 그런지 역시 좀 엄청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 대 일로 이겨서 엄청 좋습니다.
어, 네, 저도 한화생명이라서 쉽지 않은 경기 나올 것 같았고 오늘도 그래도 이 대 일이지만 승리해서 데이터도 얻는 것도 있고 값진 승리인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요새 같은 경우는 거의 오- 오브젝트 쪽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전부라서 어, 오브젝트 쪽 근처에서 저희가 그래도 움직임이 좀 괜찮았다고 생각했고, 예, 그래도 그냥 교전 위주로 좀 잘 풀어나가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
뭐 이제 그래도 유나라라는 챔프가 나온 지 좀 돼서 팀마다 해석이 다른데 저희는 뭐 원딜에서는 오피지만 전체적으로 어, 그 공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 세트 밴 픽해서 잘 풀렸던 것 같고 이 세트는 저희가 아지르 판테온을 어떻게든 나눠 먹는 구도에서 어, 저희가 직스를 픽했는데 이게 스크림에선 몇 번 해봤는데 실전에선 이게 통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이게 잘 안 통해서 다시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세트는 뭐 플레이, 아니 그러니까 되게 유리했었는데 살짝 뒤에 살짝 좀 짜릿했는데 그래도 잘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얘기할 수 있는 거에서 뭐 보여진 거에서는 저희가 어 아지르 주고 판테 직스 해가지고 우리는 미드에서 대치도 할 수 있고 판테온도 가져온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걸 점검한 것 같고 삼 세트는 조금 아쉬웠던 게 오늘 끝, 끝나고 삼 세트는 이제 선수들이 얘기하는 게 저희가 더 뭐랄까 더 신박한 실험할 게 있었는데 그거를 오늘 해봤어야 됐다 얘기했는데 저희가 조금 안정적으로 픽한 것 같아서 선수들하고 그 피드백 좀 하고 왔는데 뭐 저희가 계속 새로운 거 준비해서 꺼내, 꺼낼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안 꺼낸 것 같아요. 그럼 그 정도까지는. 네.
확실히 우- 워낙 또 저는 항상 잘한다고 생각해서 그냥 오늘 경기 보인 것처럼 엄청 좀 치열했다고 생각하고 어, 확실히 이 세트 같은 경우도 뭔가 좀 게임 안에서 많이 좀 게임을 풀어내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냥 그래도 삼 세트 때 좀 집중을 잘해서 네, 잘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
뭐 바론 딜중지가 너무 느렸, 그러니까 너무 많이 친 다음 딜중지에서 그게 스마 싸움까지 간 게 아쉽고 상대 그 그게 제일 아쉽고 그다음에 이제 뭐 넥서스 못 깬 건 당연히 네 그래서 어 그때부터 쎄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카이사가 풀템이 너무 빨리 떠서 아 이거 여, 지금부터 한 번 더 실수하면은 조금 위험하겠다 정도 생각이었는데 그래도 성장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요. 어 그걸 토대로 이긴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뒤에 부분 같은 경우는 또 같이 경기 보면서 피드백하면 되니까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뭐 삼 세트 라이즈 딜이 어마어마하더라고 해서 오늘도 잘해준 것 같습니다. 네.
그냥 겉에서 느꼈을 때는 확실히 뭔가 게임을 기계처럼 좀 한다고 느꼈고, 그리고 뭔가 좀 피, 필요로 하는 플레이가 있을 때 그거를 하는 속도가 좀 워낙 빠르다고 생각해서 약간 거의 잔실수가 아예 없- 없다고 해야 되나, 약간 그런 느- 느낌이 듭니다. 어, 일단 팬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정규 시즌이 얼마 남진 않은데 경기력 잘 유지해서 플레이오프 때까지 더 끌어, 끌어올리도록 네, 노력하겠습니다.
어, 네. 이제 정규 막바지인데 진짜 마무리 잘하고 어, 진짜 플레이오프 계속 생각하고 있어서요. 어, 코치 선수라고 플레이오프까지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